우리는 지르라고. 아, 아이 죽는다.
기절. 1층으로 넘어 기절. 누나
옥상에 하나.
여기 3층
350.
피해. 하나 더. 라스트 옥상.
여기 하나 더 있어, 내 앞에.
3층 가면 2명.
나이스.
어디야?
한 대. 하고 한 대. 나이스.
나이스!
그 집. 하나,
나이스.
개 많다, 오빠, 여기. 미친놈아!
몇 마리야? 몇 마리야?
우와. 쟤네 싸운다, 집이랑.
아, 끝날 생각이 안 하는데, 이거?
반샷.
끝났다. 끝났다, 끝났다. 와.
와, 나이스.
담벼락 바위 바위.
기절.
돈다, 돈다, 돈다.
또, 아잉.
둘 기절. 어느 바위?
나이스.
이 바위?
기절 많이 하네. 그 바위, 그 바위.
그거에 그 바위.
바로 바위.
양념만 아주.
아니야, 다 컷인 거 같아. 아.
뭐.
쪽에 어떻게?
네, 없어요. 저기 있어요, 앞에.
어. 그 방향, 멀리. 나이스.
내 앞에.
헬멧 양각?
얘는 바로 킬.
나무.
아, 킬했어, 아이가.
15kill. <laughs> 미쳤어, 오늘!
15kill?
<laughs>